자, 모여보세요. 짝짝짝. 여러분.
네.
우리가 여기 이사 온 지도 벌써 2일이 지났어요. 자, 오늘 뭘 할 거냐면, 우리가 1층에 가게를 열 거잖아요.
네.
네? 그래서 본격적인 인테리어를 해볼 거예요. 근데 그 전에 앞서서 일단 우리가 정해야 될 게 있어. 과연 우리 뚜뚜 가게에서는 어떤 것을 팔 것인가? 어떤 걸 팔았으면 좋겠어? 한 명씩 얘기해봐. 나부터 얘기해도 돼?
응.
나는 맛있는 돈가스랑 우동을 팔았으면 좋겠어. 왜냐면 내가 좋아하거든. 자, 그러면 뚜지 말해봐. 어떤 거 팔았으면 좋겠어?
레모네이드.
레모네이드, 아, 그냥 커피숍 같은 걸 했으면 좋겠어?
아, 레모네이드는, 아,
나는, 나는 레모네이드 좋아하니.
레모네이드를 팔아서는, 어, 우리가 형편이 나아질 수 없어.
어. 아니, 그게 아니라 레모네이드만 팔자는 게 아니라 그런 주스 가게를 하자는 거야?
응.
음, 주스 가게, 오케이. 자, 뚜아. 뚜아는 뭘 팔았으면 좋겠어?
나는 클래식한 음식.
클래식한 음식이 뭐야?
뭔가 맛있는 음식.
그게 뭔데?
그 핫도그 같은 거.
핫도그.
핫도그가 클래식해?
핫도그가 클래식해?
클래식이라 그래서 저 백반 얘기하는 줄 알았어요.
그, 어, 핫도그랑,
햄버거 같은 거?
어, 뭐 그런 거.
어, 그래. 뚜아는 핫도그. 그래. 그럼 뚜맘은 정작 가게 주인.
어, 나는 그냥 뭐, 일단 우리 동네 없는 거, 피자 가게 있고,
우리의 가게 주인. 피자 가게 있고, 아이스크림 가게 있고.
아이스크림 가게 또, 뭐, 또, 우리 동네 없는 거.
커피 가게.
어, 우리 그거, 그거 할까? 말랑이 가게 어때? 아, 좀 그런가?
음, 그건 먹는 데가
아,
말랑이 가게.
아닌.
그거는 좀 유행을 타나? <laughs>
그거는 그냥 자기만 좋아하는 거 아니야? 뭘 팔까? 우리, 어, 예쁜 소품샵을 해볼까?
어. 아, 먹을 걸 팔아야 되지 않을까, 근데? 여기 1층에 가게에서 테이블 놓고, 어?
음.
도넛을 파는 거 어때?
도넛이랑, 그럼, 어, 잠깐만.
도넛?
여기 보면, 꾸미기에 마침 도넛 가게 같은 게 있거든?
응, 있어.
어, 여기, 봐봐. 보세요. 도넛 가게를 하자. 도넛 가게인데, 레모네이드도 팔고, 핫도그도 팔고, 돈가스도 팔고.
그건 자기가 먹고 싶은 거 얘기하는 거잖아.
아, 괜찮다.
못 말려.
도넛 가게로 결정!
결정, 결정.
어머머머, 어머머머머머.
그러면 오늘은 어, 1층을 도넛 가게 인테리어를 한번 해보겠어요.
결정됐습니다.
너희들 마음대로 놓지 말고 오늘은 제발 엄마의 주도하에 하도록 해요. 알겠죠?
네.
자, 그러면 바닥만 아빠가 바꿔줄게요.
바닥은 바꾸지 마세요.
아, 바다 괜찮은데?
바닥 그냥 하얀색으로 할게요. 그냥 딱 어, 깔끔한 화이트 톤.
응, 어?
한번 꾸며보세요, 뚜맘.
에이?
아, 나 혼자 하나요?
아니요, 저도 할 거예요.
제가 그러면은 정해줄게요.
네.
자, 일로 와보세요.
네.
우리 여기 가게 입구야, 여기가.
예, 입구, 입구, 예.
그치? 여기 가게 입구 딱 들어왔을 때.
문을 없애버려, 이게 지금 뭐.
아, 뭐? 문을 왜 없애? 아니, 그럼 우리는 누가 들어와도 상관없다는 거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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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문이 있어야 되나?
그럼.
알았어. 그러면 이렇게 나눠서 하자.
엄마는 이쪽으로 와봐.
응.
여기에 벽을 치고 카운트를 만들어요, 카운터.
응. 아, 카운터.
카운터가 뭐예요?
계산하는 곳. 계산하고, 그 다음에 요리하는 곳. 그 다음에, 뚜아!
오케이.
네?
뚜아는 여기다가 손님들이 앉을 테이블을 깔아주세요.
아, 네.
그 다음에 뚜지!
네.
뚜지는 여기, 여기 돌아다니면서 예쁜 소품들을 놔주세요.
네.
알겠죠?
네.
자, 이렇게 되면 우리 가족 도너츠 가게 완성이에요 하면. 그리고 웬만하면 여기, 여기 도넛 가게 코너에서 해주세요.
네.
왜냐면 도넛 가게 느낌이 나야 되잖아요.
네.
그쵸?
당연하지요.
당연하죠.
그 정도는 알고 있겠죠?
대포 금지예요.
당연.
대포 하면 돈나무도 금지예요. 저기 벽면에 창문이랑 그런 거는 내가 할 테니까.
자기는 그냥 가만히 있으면 안 돼?
아, 나, 나 믿어봐. 어? 나 믿어. 야, 이거 테이블 뭐야?
왜?
이 구식 테이블. 아우, 너무 좀 그렇다, 이거.
정말. 벌써 시작인 거야?
어, 아우, 너무.
아, 그래?
야, 아, 마음에 안 들면 가차 없이, 어? 바꾸는 거예요.
여기 소파 어때? 아, 너무 커.
아우, no.
소파를 왜 놔?
소파 필요 없죠. 네?
의자. 아니, 아니야.
싸우지 말고 해요.
의자.
의자는, 테이블이랑 의자는 또 하나 하고, 뚜지는 여기 장식품들. 여기 장식품들.
핑크랑 잘 어울리는 색이 뭐야?
노란색.
진짜? 그럴 리가 없어. 잘 돼가나요?
아, 아, 끼었어. 어.
있잖아, 우리 예산이 별로 없기 때문에 돈을 함부로 쓰면 안 됩니다.
어.
여러분, 저 괜찮게 하고 있는 거 맞나요?
네, 예쁜데요? 이 테이블에 도넛 놔도 돼?
안 돼. 그건 나중에.
나중에?
왜냐면 또 막 옮겨야 될 수 있잖아. 맨 마지막에. 그럼 두 개 한 번에 계속 옮겨야 되잖아.
아.
역시 사장.
자, 좋아요. 아이, 가게가 아주 잘. 여러분, 보시기 어떤가요? 괜찮나요? 어.
저기 할 말 있는데 이거 색상 변경 가능하지 않아요?
네.
근데 왜 다 핑크색이에요?
도넛이요?
네.
색깔 바꾸면 되지.
어. 맛있는 도넛색이 무엇인지 생각을 해봐.
어, 각자 네 개 다 다르게 하면 되겠다.
초코 도넛도 괜찮고.
그리고 딸기 도넛. 아, 딸기 도넛.
오, 딸기 도넛. 괜찮은데.
어, 아빠 어때? 도넛 색깔?
어우, 괜찮은데요. 야, 하얀색은 좀 바꿔주세요. 하얀색은 좀 너무 안 보이네요.
왜요?
바닥이 하얀색이라.
아, 혹시 벽면 한쪽만 색깔을 바꿀 순 없어요?
네, 없어요.
아, 그렇구나.
제가 도넛 식탁을 어, 맛을 알려드릴게요. 자, 이거는 라즈베리, 이거는 딸기, 이거는 블루베리, 이건 초코.
네. 네. 와, 맛있겠다. 나 먹어버려도 되나? 냠냠냠.
그리고 이거 의자는 어, 바닐라입니다.
오, 괜찮네요.
여기 피자 용품도 있어요.
피자는 조금 나중에 해도 될 것 같은데. 어, 저기요.
네.
이 조명 뭐지?
아, 제가 설치했는데요.
저기요.
네?
뭐예요?
별로예요?
당장 떼세요.
아, 이거 괜찮은데?
당장 떼주세요.
조명이 없잖아요.
저기요, 제발요.
아니,
부탁해요.
엄마.
뚜아뚜지 이거 어때, 조명?
싫어. 싫어.
아, 아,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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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았어.
엄마.
응?
식탁이랑 의자 어때?
어, 귀엽다.
엄마 이제 돈.
근데 여기 너무 좁아. 여기 카운터 아직 안 놨, 안 놨는데. 근데 왜 이렇게 방이 어둡지?
어, 이따 옮기면 되지.
불 좀 켜주세요.
잠깐만 내가 다룰게.
가게, 가게 조명이 얼마나 중요한데.
어, 난 그걸 잘 몰라서.
내가 다룰게.
그래, 달아줘.
아, 그런 조명 말고.
하트 조명.
아, 싫어.
아, 그냥 좀 대충 넘어가줘요, 뚜맘. 아, 되게 깐깐하네.
안 돼, 안 돼.
아, 엄마 이거 어때?
이거 난다.
이거는 이거는 천장에 이렇게 다는 거야.
음.
위에 봐봐.
아, 위에. 어, 어디?
이렇게 이렇게.
아하, 여기 앞에 좀 달아줄래, 먼저?
앞에?
음, 엄마 여기 위에, 주방 위에.
어때? 이거 좋아?
응, 좋아.
와, 점점 가게가 돼가고 있어.
그렇지. 가게가 돼가는 거지, 같지? 이게 바로 뚜빠의 클래스!
됐어요. 아빠가 다 한 게 아니잖아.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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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좀 어렵다. 너네는 그동안 이걸 어떻게 했니?
뚜아, 이 러그 말고 도넛 러그도 있다?
야, 근데 여기 강아지를 끌고 오는 손님이 있을 수도 있잖아.
응, 응.
애견 받을 거야? 애견?
그럼.
그러면 뚜지는 봐봐. 뚜지는 여기다 여기 한 켠에 어?
응.
강아지 놀 수 있는 어? 강아지 보호소를 만들어 주세요.
네, 네.
알겠죠? 어디다 하냐면 이쪽에다 해주세요.
여기?
이쪽에다가.
엄마.
응?
거기다가 강아지 침대도 놓고 밥그릇도 놓고 강아지 끌고 온 손님이 불편하지 않도록 이렇게 놀게 해주세요.
네.
여러분 어떤가요? 도넛 가게 같은가요?
아, 하얀색은 필요 없어요.
근데 아빠는 안 해요? 아, 그래요?
아빠는 관리 감독하고 있잖아요 지금.
어, 근데, 자, 혹시 도넛 램프 놓은 사람 있나요?
아니요?
자, 제가 그럼 놓을게요.
네.
여기다 하나만 놓을게요. 놓지 마세요.
네, 알겠어요.
나 어때, 얘들아?
응, 예쁘다. 아빠 뭐해?
아빠, 왜 아빠 또 뭐하니?
어.
화산, 산 물그릇을.
어?
아니, 이거, 야, 이거, 이거 안 예뻐?
얘들아, 아빠 내보내자.
조경은 있어야 될 거 아니야, 집에. 가게.
여기가 야외도 아닌데 무슨,
어? 너무 예쁜데?
아!
나가. 어,
꾸.
어?
자기야, 돈이 없어.
어?
정정이.
아, 알겠어, 알겠어. 알겠어.
저거 뭐야? 저거 치워. 저거 화산 팔면 되잖아.
내가 팔게.
어.
얘들아, 왜? 야, 이거 냅둬줘.
아!
그, 그, 나무만 없앨게, 나무만.
아. 아빠.
어?
엄마의 말을 듣자.
아, 아, 이거 화산, 이거 별로야, 폭포 이거?
엄마. 어, 진짜 별로야. 여기 도넛 가게 안 맞아.
왜, 왜, 왜. 아, 알았어, 알았어.
자꾸 돈이 후루룩 떨어지는데 이거 누가 <laughs> 자꾸 뭘 사, 사드리는 것 같은데?
아니, 뭐 하는 거지?
이거 뚜지야. 이거 침대 나느라.
아, 아, 뚜지야, 그만해도 돼.
야야.
어, 그래.
뚜지, 멈춰.
잘했어. 잘했어. 내가 돈, 돈을 조금 더 충전해갖고 와야 되나, 이거?
하나만 될까?
여러분, 그만, 그만이요.
안녕하세요. 도넛 가게입니다.
뭐야? 오, 카운터 잘 해놨다.
왜? 아, 그래?
음.
괜찮지?
어, 이 정도면 뭐. 테이블 4개로 우리 큰 돈을 벌 수 있을까? 좀 빼곡하게 놔야 되지 않을까? 야, 손님이 막 미어 터지게 오면 어떻게 해?
안 돼. 주방.
응?
주방에 있는, 아, 싱크대. 아, 싱크대도 있어야 되지.
절로.
와, 이것들은 뭐야? 오븐이야? 오븐에다가, 야, 이거 초코분수 하나 있어야 되는 거 아니야, 그러면? 중간에?
아니, 촉, 아니, 아니, 왜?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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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왜? 응.
어, 맞아. 냉장고 필수지.
냉장고는 그러면 이쪽에다 놔줄래?
여기. 이제 충분한 것 같은데.
그래? 수납. 수납을 해야 된다고, 수납.
근데 여기 있잖아, 자기야. 하나 말할 게 있는데 여기 no kids zone이야?
응. 아니야.
그러면, 야, 볼풀 하나 있어야 되는 거 아니야?
자기 때문에 못 살겠어.
하지마! 하지마!
왜 괜찮잖아.
어, 아, 이거 뭐, 이 화살표 뭐야?
하지마!
내가 해놨어.
아, 치워.
화장실은, 이- 화장실은 이쪽.
아, 치워. 아, 정말 왜 저래.
아,
아니, 왜 저런 걸 좋아하는 거야? 아, 왜 이렇게 좋아하는 거야?
아니, 솔직히 좀 괜찮잖아, 그지?
엄마 분수가 있어.
조용. 분수?
와, 진짜 가게 같다.
에? 아빠, 딸기 분수 치워!
왜, 왜, 왜? 아, 내가 한 거 다 치우래.
딸기 분수가 어딨어? 딸기 분수 어딨어?
여기.
딸기, 아, 그게 분수야?
음.
헉, 치워.
치워.
아이, 너무해.
뭐가 너무해?
나를 못 꾸미게 하는 거야.
꾸며. 여기 스타일로 꾸며. 아까 내가 아빠 꾸미면 되잖아. 아까 내가 아빠한테 꾸미라고 했잖아.
어.
자세히 봐.
자, 뚜아뚜지 엄마를 좀 도와줘.
응, 좋아. 엄마 이거 어때?
잠깐만, 우리 여기, 여기 엄마 보여? 여기 선반에다가 도넛 좀 올려줘.
알았어.
와, 제대로 한다. 자기 이런 가게 해봤어? 처음 아니야?
말하고 싶지 않아.
그래.
비- 아, 비밀이야.
그렇구나.
이거 화살표 이거 뭐야?
엄마 해봤나 보지?
아, 이, 이 놔두면 안 돼, 나.
이 치워.
아, 하나만 해줘. 아, 아, 아유.
당장에.
엄마 났어 어때?
어, 뚜지야, 거기 말고 여기 테이블에 선반에 올리라고. 여기는 포장을 해야 되잖아? 자기야, 좀, 좀, 일 좀 해.
어? 아니, 내가, 내가 놓으면은 다 치우라고 하잖아. 무슨 일을 해. 나도 일하고 싶다고! 나도 일 시켜줘. 벽지나 바꿀까?
벽, 그냥 둬.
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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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우.
근데 냉장고 색깔이 좀 마음에 안 드는데 이거 좀 바꿔, 누구 어떻게 좀 바꿔야 될 것 같은데? 아, 아,
아, 이거 좀 인정해주세요.
뭐야
아.
아.
welcome?
아, 색깔을 좀 바꿔주세요. 색깔이 너무, 너무 튀네요.
웰컴 말고 hello로 할까요? Hello? Hello.
Hello.
뭐가 더 나아? 둘 중에 봐봐.
Hello 하자, hello.
아, hello, hello. 이 카페 이름은 Hello 카페입니다.
어 뒤에 봐 뒤에 뒤에 봐.
어? Hello, 여기도 hello.
어?
Hello.
아, 치워, 그거는.
저기도 hello.
이건 치우래.
근데 왜 hello를 빨간색으로 했어?
아, 저기요, 이거, 아, 이거 정수기 뭐예요?
아, 제가 놨는데요? 아, 물 마셔.
치워요.
아,
아
아, 디자인, 디자인 이거
왜요? 아,
지워요.
너무 심해요.
디자인 왜? 아, 진짜!
아, 정가에 판매도 안 돼.
내가 팔았어.
엄마.
여기다가 예쁜 화분 몇 개만 놔줘요, 여기. 뚜빠, 여기 벽에다가.
네.
소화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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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소화기 필수지.
네, 그런 거는 좋아요. 놔주세요. 저 끝에다가, 문 옆에다 놔주세요. 엄마가 얘기했잖아. 이걸 좀 더 뒤로 물려주세요. 이거. 너무 멀, 멀어요. 이렇게, 이렇게 해주세요.
잠깐만.
어, 저거 hello 저 빨간 걸로 바꿔주세요.
에?
빨간 거요. 아까, 아까, 아까가 제일 이뻤어요.
아, 그래요?
어, 나무 왜 이렇게 많이 났어요? 이거 뭐지?
왜요?
이거 문화에 이거 뭐예요?
예?
이거 뭐 장애물 같은 거 이거 뭐예요?
아, 장애물들.
네, 치우세요.
엄마 그러면 나무 몇 개 놓으면 될까?
어, 한번 볼까? 뚜지 한번.
나 지금 다섯 개 넣었거든?
다섯 개나, 이 제일 작은 거 치워주세요.
네.
반품 시켜주세요.
네. 그리고 또, 그리고 또.
어, 그리고 또 이 뾰족뾰족한 나무 두 개도 반품해주세요.
네. 했어요.
네, 네, 됐어요. 좋아요.
네. 오, 가게가 예뻐지고 있어.
자, 자, 테이블을 조금 더 이렇게 좀 옮겨볼까요? 위치 좀.
오! 너무 예뻐! 어떡해!
테이블 위치 좀 바꿔주세요.
야, 손님 대박 나는 거 아니야? 나이스! 여러분 예쁘죠? 이게 다 저의 미적 센스 때문입니다.
어, 아빠 아니고 우리 아니야?
에이.
자, 아, 음료, 음료수. 왜 아무도 음료수를 못 구하는 거지?
없다니까?
진짜 없어?
자!
자, 보여주세요. 자, 우리 뚜뚜 빵집 완성했어요. 뚜뚜 도넛 가게 완성했습니다. 와, 너무 예뻐요. 여러분, 예쁘죠? 진짜. 에? 여기서
꽝꽝꽝.
너무 예뻐요, 진짜. 어? 와, 여기 하나씩 보여드릴게요. 자, 따라라라라. 따라라라. 여기가 바로 카운터입니다. 자, 손님 역할 해주세요.
안녕하세요.
네, 어서오세요. 뭐 드릴까요?
거기, 아, 블루,
거기 올라오지 마세요. 카운터에 왜 올라오고 그래요?
아, 죄송합니다.
네, QR코드 찍으세요, QR코드.
아, 네, 축축. 자, 저기, 아, 네, 축축.
네, 열 재세요, 열.
자, 저는, 아, 아, 축축.
자, 손 소독하고 오세요.
자,
축축.
아, 이렇게 방역 수칙을 잘 지키는 가게랍니다.
저는 블루베리 도넛 한 개랑요.
네. 네.
그리고 딸기 도넛 한 개랑, 그리고 음료수 한 개 주세요.
네. 네, 결제, 네, 결제 뭘로 해드릴까요?
아니, 커피 한 개 주세요. 아, 결제요? 그게 뭐예요?
돈을 내셔야죠.
아,
결제는 카드예요, 현금이에요?
아, 현금이에요.
네, 주세요.
여기 있어요.
네. 네. 자, 가져가세요. 셀프예요.
아, 엄마 심부름이에요.
네, 잘 가져가요.
안녕히 계세요.
네. 다음 손님.
네.
네, 뭐 드릴까요?
저는요, 딸기 도넛이랑요, 초코 도넛 하나 주세요.
네. 네, 어디 결제 어떻게 드려요? 카드예요, 현금이에요?
그냥 해주세요.
아, 그냥이요? 네, 알아서 그냥 가져가세요.
어, 그러면 안
네.
어, 실감난다.
되는데.
여러분, 저희 이제 진짜 오픈 준비할게요. 네, 알겠죠? 많이 놀러 오세요, 오픈하면.
저기, 민트 도넛 한 개랑 초코 도넛 한 개 주세요.
얘들아, 우리 공개 서버도 이거 열어놓자.
그래.
참을 수 없지.
참으면 안 돼.
한번 가보자.
아, 지금 말고요. 지금 말고요. 시간대 정해서 한번 열어놓을 테니까 여러분들 놀러 오세요.
아,
알겠죠?
아, 도넛 맛있다.
사, 여러분들이 봐봐. 그러면 다른 사람들이 여기 와서 상황극도 할 수 있어. 자, 여러분.
네.
뚜뚜 헬로 도넛 가게 놀러오세요.
다녀오세요.